뭐야 여기? 나 여기 있지? 아우, 아이씨, 어이씨 뭐야?
이 새끼가 선배한테 이씨.
너 왜 또 내 선배냐? 꿈이야?
확실히 이 새끼 정신 못 차려가지고.
야, 아 왜 자꾸 때려?
아우.
요?
잠복근무 나와가지고 처 잠이나 자?
잠복근무?
요즘 도둑 뜬다고 해가지고 함정 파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.
함정 수사야.
그 새끼 언제 올지 모르니까 눈 똑바로 뜨고 있어. 알았어? 또 처자지 말고 이씨.
예. 아이씨. 아니 나 뭐 경찰이야? 이건 수갑이고 권총도 찾네? 야, 이 뭐 꿈이 맨날 왜 이러냐 이거. 이 새끼는 쥐가 자지 말라 그래놓고 쥐가 쳐자고 있네 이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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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! 선배!
나 앉았어 앉았어.
도둑 나왔어. 도둑! 도둑 나왔다니까요?
뭐 뭐야 뭐야. 아니.
아 진짜.
넌 저기 뒤져봐. 예.
아 진짜 분명히 봤는데. 아,
야, 아, 없잖아.
아 제가 아까 분명히 봤다니까요.
보긴 뭘 봐. 꿈꿨냐? 막 이제 헛것이 막 보여?
잠은 선배님이 주무셨고.
아, 됐고 다시 내려가서 대기 타.
네. 내가 분명히 봤는데. 어? 어? 맞잖아. 어? 어? 저 새끼, 저 새끼 다 가져간다. 저 새끼 다 가져간, 다 훔쳐간다니까? 선배님 다 훔쳐가!
아, 나 앉았어.
저, 다, 다 가져가. 저 새끼 다 가져가요. 저 새끼 더, 더 들어간다니까요?
야, 야, 저 뭐야? 그래, 너 빨리 뒤쪽으로 쫓아가.
어, 예! 아씨, 이 새끼 어디 간 거야?
내가 안 걸리게 잘 하라고 그랬지. 우리가 출동까지 해야 되겠어? 아, 그만큼 찔러드리잖아요. 언젠 다 커버 쳐주신다면서요.
뭐야?
오늘은 후배 새끼도 데리고 왔으니까 여기서 그만 끝내. 에? 안 돼요. 여기 귀한 게 얼마나 많은데. 아, 됐어. 오늘은 진짜 안 돼. 다음에 다시 날 잡아.
선배님?
왜 거기 그러고 계십니까?
아, 우리 후배님
도둑놈이랑 얘기를 나누고 계세요?
오해가 있나 본데.
가만히 계십시오.
아, 일단 진정하고 대화로 좀 풀어볼까?
지금 뒷돈 대고 도둑놈 봐주는 겁니까?
진짜 그 큰 오해가 있는 것 같아. 일단 내 말을 좀 들어봐.
그대로 엎드려.
어, 엎드릴 테니까 우리 대화로 풀자고. 응?
빨리 엎드려!
이래서 눈치 빠른 새끼들은 싫다니까. 아휴. 하... 이 새끼 죽은 거 아니야? 아이, 적당히 잘 쐈어야지. 급소를 쏘면 어떡해. 아, 그런가? 아, 적당히 손봐가지고 병 앞에 버려두죠.
내가 왜 둘이지?
근데 이 새끼 이거 꿈인 거 아는 거 같은데요?